투볼 투스트라이크입니다. 오케이, 갔습니다. 갔습니다. 자, 갑니다. 홈런! 홈런! 자, 투런 홈런, 투런 홈런. 곽민정. 투런 홈런입니다. 홈런. 잘 맞습니다. 투런 홈런. 홈런, 홈런. 홈런. 곽민정 선수 홈런. 잘 쳤습니다. 자, 자, 사 대 이 됩니다. 사 대 이. 오케이! 갔습니다. 갔어. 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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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홈런! 어, 넘었어, 넘었습니다. 넘었어, 홈런! 투런, 투런. 자, 가신 나왔습니다. <laughs> 투런, 투런, 투런. 아, 잘 봤습니다. 투런. 자, 저현민 선수 투런 홈런. 역시, 역시 한 건 했습니다. 투런. 투런 홈런. 그리고 십 넘어갑니다. 갔습니다. 자, 갑니다. 갑니다. 홈런! 홈런, 솔로 홈런. 솔로 홈런. 자, 솔로 홈런. 자, 또다시 솔로 홈런을 때립니다. 아, 가, 간식비 없는데 자꾸 홈런을 때립니다. <laughs> 자, 자, 대이 호 홈런 곽민정 선수 솔로로 어, 합니다. 대이 호 홈런. 쳤습니다. 자, 갑니다, 갑니다, 갑니다. 넘어갔습니다. 홈런. 투런 홈런. 투런 홈런. 자, 바로 동점. 자, 투런 홈런. 투런 홈런. 초구에 바로 투런을 때립니다. 자, 삼 대 삼 동점을 만듭니다. 바로. 자, 대회 삼 회 홈런 나왔습니다. 대회 삼 회 초구 쳤습니다. 자, 잘 맞았습니다. 잘 맞았습니다. 자, 넘었어요. 넘었어. 홈런, 홈런, 홈런. 자, 마수거리 홈런으로 갑니다. 자, 이제 안타를. 자, 육 번 타자 홍성준 홈런, 솔로 홈런. 자, 다 주자가 없는 게 좀 아쉽습니다. 자, 역시 방망이는 저희가 좋습니다. 자, 일 점 쫓아갑니다.
쳤습니다. 자, 갑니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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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갑니다. 넘었어요, 넘었어. 자, 홈런! 자, 투런, 투런, 역전 홈런. 자, 한 방에 갑니다. 자, 대회. 자, 홈런, 홈런으로, 자, 갑니다. 자, 홈런. 자, 투런 홈런. 그래서 역전. 자, 투런 순간 넘었습니다. 자, 구 대 칠, 투아웃.